이 정도입니다요. 아, 봐봐요. 제가 딱, 어? 채팅 몇 자만 봐도 이 사람이 술을 마신 사람인지 안 마신 사람인지 구분이 된다고요. 가초님이 취한 것 같다고요? 아니야, 나는, 난 안 취했어. 나는 술을 입도 안 댔어요. 저 오늘 장례식 갔다 와가지고, 어, 방송 시작도 늦고. 근데 제가 장례식장 갔는데, 그렇다고 거기다 대고, 나 방송해야 되는데, 아, 빨리 가야 되는데, 막 이럴 수 없잖아요.
어,
어, 거기, 거기, 얼마나 상심이 크겠어. 근데 딱 저렇게 그, 장례식장 가면은 술 마시는 분 있고 안 마시는 분 있잖아요. 약간 지금 딱 제가 어떤 느낌이었냐. 딱 그 아저씨들이 딱 이렇게 거하게 딱 술 한 잔 딱 하시고 나서, 아이, 가초야! 이리 와봐! 너도 한 잔 해! 막 약간 이런 분들이 있었거든. 그래가지고, 음, 아니에요. 저는 방송을 해야 되기 때문에 속으론 이러면서 이제 왔지. <laughs> 아, 아니요. 제가 술을 잘 못 마셨어요. 이러면서 이제 어, 그러고 왔어요. 어, 그랬더니 딱 이제 느낌이, 아, 아니, 아니, 저것은? 막 이러면서 약간 그 있잖아. 그 요리왕 비룡에서 번개 한번 파직 치면서 이제 한 잔 거하게 했구만. 어. 역시, 아유, 네, 많이 즐겨 두셔야죠. 어, 군대도 가셔야 되는데, 우리 안전님. 어, 행복한 군 라이프를 즐기기 전에 이제, 어, <laughs> 잘 다녀오셔야죠. <laughs> 어, 아, 어, 윤이냐뇨 빌려님 어서오세요, 라하. 제가 방송을